안녕!
안녕!
저는 치킨을 사랑하는 대학생 최민규입니다.
저는 치킨 매니아 김예슬입니다. 와.
아야, 이거 미쳤다. 바로 한입 잡아먹는다 진짜.
음.
왜 이렇게 많아 이거?
<laughs> 이거 메뉴 이름은
이거 신메뉴 오형제입니다. 신메뉴 오형제.
순살, 순살 양념, 닭껍데기, 그 다음에 소떡소떡.
음.
저희 이거 빨리 먹으면 안 돼요? 자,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?
아, 드디어 먹는다. 아, 나 진짜 미쳐버리겠다 진짜.
미쳤다.
두 개 같이 먹어야 돼요.
<laughs> 거의 이영자 수법으로.
어.
음, 진짜 맛있어.
여기 후라이드랑 이런 거 되게 바삭바삭해.
그리고 뭐야? 무엇이야? 아, 비비큐가 황금 올리브였어 거야. 응. 근데 그 비비큐가 이게 소스가 조금 다르다 들었거든?
완전 시크릿이지. 영업비밀. 그 정도로 맛있다. 근데 진짜 어 진짜 맞는 소리 완전 확 온다.
비비큐만의 영업 비밀. 들렸어 방금? 이거 마이크 안 써도 여러분 들리시죠? 순살 있잖아요. 순살이 진짜 바삭하고 그리고 약간 다른 순살이랑 조금 다르게 깨끗하고 약간 맛이 조금 더 매콤하다 해야 되나? 그리고 가장 좋아했던 <laughs> 진짜 미쳤어요, 여러분.
아, 지, 직접 드셔보세요. 너무 맛있어요. 새롭고. 어.
<laughs> 휴게소 가기 힘드시잖아요. 그냥 시켜 드세요, 여러분. 시켜 드시는 게 백 배 천배 맛있어요.
아,
<laughs> 어떤 그 시크릿 소스, 시크릿 소스로 만들었던 이 양념치킨이 드셔보셔야 알아요. 왜 저희가 시크릿이라고 얘기하는지 드셔보셔야 압니다, 이거는. <laughs>
기름꽃이 활짝 피었네 여기. 아니 소리도 너무 좋고 이게 재미가 있잖아. 먹는 것도 사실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.
어...
이거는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.
진짜. 진짜 닭껍데기가 아, 이렇게 맛있을 수 있나요?
음.
오늘 진짜 맥주 너무 먹고 싶었는데 저는 집 가가지고 닭껍데기 시켜가지고 맥주랑 먹겠습니다. 최애였습니다, 여러분. 최애. 자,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리뷰를 해봤고요.
음.
다음에 저희가 또 새 메뉴가 나오면은 그때 저희가 먼저 먹어보고 알려드릴게요.
네.
알겠죠?
자, 모두들 안녕!
안녕! 안녕! 다음에 또 봬요.
이거 내일 안 나와? 새로운 거? 너무 맛있는데?
새로운 거?
나 또 하고 싶다. 아.